용왕 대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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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왕 대신. 용왕 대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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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왕 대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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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왕 대신. 용왕 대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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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왕 대신.
용왕 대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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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왕 대신
대장총군 군검산신 오복선수 봉래산신 팔도명산 금강산신 고군지로 경경산신 모자불상여교산신 오월불양설악산신 수성부동 오악산신 천지박창무액산신 애검무미애염산신 불사기양 태양산신 이마부정불곡산신 세상불영무호산신 비마불통오대산신 거빙취요 반길산신 박물수명천리산신 심성주마 행마산신 세상부중즉융산신 영운지적정유산신 음양무상자양산신 천지음양대하산신 낙수중양관수산신 대사길신 분조산신 세상전령대한산신 천년불개 치약산신 일체산신 산왕대신 대산소산 산왕대신 대약소악산왕대신 대각소각산왕대신 백축소축산왕대신 미산예차 제16정 산왕대신 외양명산 산왕대신 사해피발 사망대신 명당토산 산왕대신 금계대덕 산왕대신 정용백고 산왕대신 현무주작 산왕대신 동서남북 산왕대신 원산균산 산왕대신 상방하방 산왕대신 용산길산 산왕대신. 네, 화엄경 약찬개 이어서 독경하도록 하겠습니다. 대방광불화엄경 용수보살 약찬개 나무하장세계에 비로자나 진법신 현재설법노사나 석가모니 제열의 과거 현재 미래세 시방일체제대성 근본화 없는 법륜 해인삼매 세력고 보현보살제대주 직금강신 신중신 속행신중도량신 수성신중 주지신 주산신중 주와신중 주의신 주수신중 주와신 주풍신중 주공신 주왕신중 주야신 주주신중아수라 가루라왕 빛나라 마후라가 야차왕 세대용왕 구반다 건달바왕 월천자 길천자 중도리천 야마천왕 도솔천 가락천왕 타와천 대범천왕 광음천 변정천왕 방가천 대자재왕 불가설 고연문수대보살 법회공덕 금강다 금강장극 금강의 광영장극 대덕성문사리자 급여비구해각등 우바세장 우바이 선제동자 동남녀 비수무량불가설 선제동자 선지시 문수사리 체제일 더군의 운선주승 의가의 달려해당 유사비모구사선 승결바라 자행녀 선견자제주동자 구조구바 명지사 법보계장여보안 무렴조광 대광왕 무동우바변행회 우바라와 장자인 바시라 선무상승 바자빙신 다수밀 비설지라고사인 관자제존여정취 대천한주주지신 다산바연주야신 보덕정광주야신 대목관찰중생신 보구중생묘덕신 적정음의 주야신 수호일체주야신 대부수와 주야신 대원정진력구호 묘도원망 구반여 마야부인 천주광 견우동자 중예가 견승경고의 탈장 노월장자 무승균 최적정바라문자 덕생동자 유동여 미륵보살 문수등 보현보살 미진중 어차법의 운진내 상수비로 자나불 어련화장세계에 소화장엄 대법륜 시방호공제세계 역부여시 상설범 6664급여삼 71일 역부일 세주묘엄열애상 고연삼매세계성 화장세계노사나 여래명호 사성제 광명각품 문명품 정행연수 수미정 수미정 삼계참품 보살십주 법행품 발심공덕명법품 불승야마천궁품 야마천궁계참품 십행품여무진장 불승도설천궁품 도설천궁계참품 십회양급 십지품 십정십통 십인품 마승기품 여수량 보살주처 불구사 열애십신상해품 열애수호 공덕품 보현행금열애출 이세간품 입법계 시위십만개 송교 39품 원망교 품송차경심수지 소발심시 변정가 관자여시국토에 심영비로 하나불. 원성체진언 오마모카 살바다라 사다야 시베우 오마모카 살바다라 사다야 시베우 몸마모카 살바다라 사다야 시베우 오골진언 오모로호로 사야목해 사바 오모로호로 사야목해 사바 오모로호로 사야목해 사바하. 나무 만덕 고승 성계한적 산왕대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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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산왕대.